휴대용 터치 모니터 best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ZSUS 휴대용 모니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4인치 2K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해요. 색상 전환도 부드럽고 섬세하며 8비트 색상 깊이로 더욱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Type-C 터치 기능을 지원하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품 패키지에는 HDMI 케이블, Type-C 케이블, USB 케이블 어댑터, 휴대용 스탠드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화면 최대 밝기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가볍고 고해상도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ZSUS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920 1080 HDR 고해상도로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영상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낮은 blue light 기술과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컴퓨팅 경험을 향상시켜줘요. 게임이나 생산성을 위한 AMD FreeSync Pro 기술도 탑재돼 있어 부드럽고 지연 없는 경험을 선사해요. 또한 엑스박스, PS4, 스위치, 랩톱, 휴대폰 등 다양한 장치와 호환되어 여러분의 기술 무기고를 확장할 수 있답니다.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화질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지금 ZSUS 15.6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로 즐거운 디지털 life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용 OLED 터치스크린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모니터는 15.6인치와 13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요. 4K 해상도를 지원하며 밝기는 550니트로 화면이 매우 선명해요. USB-C와 HDMI 호환으로 다양한 기기에 연결이 가능하죠. gaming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딱 좋은 모니터예요. 또한 내장 배터리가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 이 모니터는 2023년에 출시되었고 100% DCI-P3 색영역을 지원하여 색재현이 정말 좋아요. 터치 기능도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10점 터치가 가능해요. 아주 훌륭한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